여름 캠프에는 은혜가 있습니다. 여름
아유, 저, 저 봐라. 아유, 요즘에 저런 광고 누가 보냐? 아유, 답답하다, 답답해. 아유.
답답하시다고요? 더사랑의교회 여름캠프라면 답답함이 가라앉고 속이 뻥 뚫릴 거예요. 속 시원하게 은혜받는 수련회 미래준비팀 여름캠프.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내려봐요, 내려봐. 어. 목사님? 이인호 목사님?
도망가자.
미래준비팀 여름캠프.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보다 손이 가는 곳 미래준비팀 여름캠프.
너만 한다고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가! 가란 말이야. 여름 캠프로 가란 말이야.
지금 당장 가야 할 곳 미래준비팀 여름캠프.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하, 여름 캠프에만 다녀왔을 뿐인데.
얼굴까지 바꿔주는 미래준비팀 여름캠프.
마음까지 적셔준다.
영적 목마름을 채워주는 미래준비팀 여름캠프.
광고가 언제 끝날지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미래준비팀 여름캠프로 오세요. 여름캠프에는 감동이 있습니다.
으, 답답해.
어, 이거 왜 이래?
이천이십사 년 미래준비팀 여름캠프로 오세요!
미래준비팀 여름캠프.